자, 앞전 영상에 올려드렸던 거 프라다 수선이 다 끝났습니다. 라벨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이게 등판이 한 겹입니다. 한 겹이어서 손, 어, 구스털 다 빼고 등판 잘라서 재원단으로 이렇게 이 칼집 난 거 마무리를 했습니다. 택배 받으실 때는 절대로 옷은 칼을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건 털을 뺐다가 다시 넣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많이 들었습니다. 이십오만 원 들었습니다. 옷값에 비해서 뭐 수선비가 비싸다고 할 수도 있고 싸다고 할 수도 있는데, 그, 이 털을 빼게 되면 꼭 명품이 아니더라도 비용은 비슷하게 듭니다. 어, 이렇게 털을 뺄 수 있게끔 수선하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저렴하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런 것은 고객이 선택사항입니다. 자, 여기서 여기만 재원단으로 바꿨습니다. 항상 택배나 이런 거 하실 때는 칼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예? 예, 참고적으로 알아주시고, 제가 일이 많이 밀려 가지고 조금 날짜를 늦게 잡았어요. 예, 그래서 이건 수선이 다 끝났습니다. 여기도 또 막 털이 막 밀려 있습니다. 이 털 뺐다가 넣고 이런 거 충전하는 것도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